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손흥민이 미국에 있는 LAFC로의 이적을 완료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은 끝났지만 축구선수 손흥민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미국으로 간다는데 저도 그렇고 일반 축구 팬들한테 엄청 익숙한 그런 대회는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영상 하나로 정리할 수 있는 가이드북 형태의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손흥민이 미국으로 갈 때의 계약 내용, 그리고 LAFC란 팀은 어떤 팀인지, LAFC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경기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 TV 채널 같은 것도 제가 방송사별로 다 조사를 해놨어요. 그리고 MLS라는 리그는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전체적인 것들 훑고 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오피셜한 계약 내용 한번 볼까요? 이적료는 2,600만 달러, 파운드로 바꿨을 때는 2천만 파운드 정도 되고요. 우리 돈 369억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적료가 MLS 역대 최고 이적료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메이저리그 사커라는 리그로 데려오는 선수 중에 가장 비싼 몸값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최고는 2,200만 달러라고 하고요. 2027년 12월까지 지정선수 계약의 체계로 계약했다고 합니다. 지정선수 계약이라는 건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MLS라는 리그가 salary cap, 그러니까 각 팀마다 연봉의 상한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3명까지 지정선수로 정해서 계약할 수 있고, 이 3명의 지정선수는 연봉 중에 일부만 salary cap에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규정에 조금 예외를 두고 스타 선수를 한 3명 정도 영입할 수 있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카드 중에 하나를 손흥민에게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보통 봄에 시작해서 가을, 초겨울 이때 끝나는 춘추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뭐 프리미어리그나 이런 데는 계약 종료가 여름이라고 치면 미국 리그는 이제 연 단위로 하면서 연말쯤에 계약이 종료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기본적으로 2027년 12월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요. 두 가지의 옵션이 있다고 하는데 1차 옵션은 일단 1년 추가하는 2028년까지 옵션이 있고요. 2차 옵션은 거기서 또 6개월 추가하는 29년 6월까지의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그때까지의 뭐 손흥민 선수의 의지 내지는 구단과 얼마나 합이 잘 맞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겠죠. 그렇다면 또 궁금한 게 있죠. 데뷔전은 언제일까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 사실 쿠팡플레이 내한 왔을 때 뉴캐슬 상대로 몸 상태가 풀 핏은 아닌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미국 넘어가서 거기 팀원들과 호흡도 맞춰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저는 한 두 개 정도로 잡아봤어요. 일단 가장 가까운 경기는 8월 10일 일요일 오전 9시 반 시카고전이 있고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8월 17일 일요일 오전 8시 반 뉴 잉글랜드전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위에 두 개를 유력한 후보로 보지만 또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감각에 맞춰서 손흥민의 몸 상태가 얼마나 올라오느냐, 얼마나 빨리 팀 훈련에 녹아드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유로파리그 결승전 직전에 부상이 계속 됐었잖아요. 그래서 그 여파가 아직까지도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너무 빠르게 무리하게 진행을 하기보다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몸 만들어서 뛰는 모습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이 LAFC에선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흥민이 토트넘 때의 공격 상황의 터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2-23 시즌이 콘테일 때였고 23-24, 24-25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래에 있었죠. 확실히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손흥민의 움직임의 폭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22-23 시즌은 손흥민의 움직임의 폭이 더 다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공을 잡았던 위치가 페널티 박스 바로 앞 공간, 그리고 경기장 중앙입니다. 13%를 차지하고 있는 저 공간이고요. 23, 24, 24, 25 때는 왼쪽 터치라인에 바짝 붙은 저 공간에서 가장 많은 터치를 가져갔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 문장으로 좀 표현하면 22, 23 때는 손흥민이 공격에 마침표를 찍는 자리에서 터치를 많이 했다고 보면 24, 25, 23, 24 시즌은 공격 과정의 마무리가 아니라 시작이 되었던 느낌입니다. 물론 손흥민이 23, 24, 24, 25 거치면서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에서 알 수 있듯이 공을 먼저 잡는 위치가 사이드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슈팅이 나오려면 또 공을 끌고 가야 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시원시원한 장면이 안 나오는 것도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건 손흥민이 미국으로 가면 그 시원시원한 모습을 다시 볼 수 있느냐잖아요. 그래서 LAFC에서는 어떤 포메이션으로 주로 뛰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4-3-3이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 3-4-3, 그 다음 4-5-1인데요. 디애슬레틱에서는 손흥민이 이론상 세컨 스트라이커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LAFC를 보면 세컨 스트라이커 없이 운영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4-3-3 체제에서는 윙어 중에 한 자리를 맡지 않을까 싶고요.
3-4-3 체제에서도 윙어 중에 하나로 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3-4-3 체제는 실제로는 3-4-2-1처럼 가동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선수 3명이 3톱이 아니라 2명의 공격형 미드필더, 1명의 스트라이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흥민이 저 3-4-2-1에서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면 가장 잘 맞지 않을까. 실제로 콘테 때도 그 자리에 뛰었으니까 그 자리에서 또 시원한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어요. 바로 부앙가라는 윙어와의 교통정리입니다. 이 드니 부앙가라고 하는 94년생 가봉 국적의 윙어가 있는데요. 이 선수가 리그앙에서 뛰던 선수예요. 그런데 지금 LAFC에서 팀 내 에이스와 왼쪽 윙어를 맡고 있거든요. 제가 이 선수가 뛴 경기들을 찾아보니까 대부분 왼쪽 윙어에서 게임을 뛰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오면 이 부앙가라는 선수가 오른쪽으로 갈 건지 아니면 손흥민 선수가 오른쪽으로 갈 건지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야 되고요. 내지는 손흥민이 여기 팀에 들어간다면 지금 잘하고 있는 부앙가를 왼쪽 윙어에 냅두고 손흥민을 스트라이커로 사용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와 어떻게 교통정리를 하는지에 따라서 손흥민의 위치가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LAFC란 팀은 어떤 팀일까요? LAFC는 창단한 지 그렇게 오래된 팀은 아니고요. 2018년에 창단한 신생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팀 치고 우승이 있습니다. MLS컵 1회 우승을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직 존슨이라는 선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 이 매직 존슨이라는 선수가 은퇴 후에 공동 구단주로 있는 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토트넘에서 같이 뛰었던 위고 요리스가 지금 주장으로 뛰고 있는 팀이고요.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풀백 김문환 선수가 뛰었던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리그는 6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리그 9위까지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뒤에서 한번 또 설명드려볼게요. 어쨌든 LAFC는 이런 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우리나라에선 어떻게 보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정리해 봤어요. 크게는 이제 TV와 온라인 스트리밍, 뭐 휴대폰으로 보든 PC로 보든 하는 거겠죠? TV는 스카이 스포츠, 온라인 스트리밍은 애플 TV인데요. 스카이 스포츠가 KT 스카이라이프에서는 202번, KT 지니TV에서는 70번, LG U 플러스 TV에서는 112번, SK 브로드밴드에서는 980번입니다. 네, 스카이 스포츠와 애플 TV 뒷광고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조금이나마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선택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제 손흥민 선수가 가면 더 보기 편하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뛰는 유명한 선수들은 누가 있을까요? 먼저 인터 마이애미라는 팀이 있는데요. 이 팀이 좀 유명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시의 호위무사 중 한 명 로드리고 데폴이 이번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했습니다. 거기에 루이스 수아레즈, 조르디 알바, 부스케츠 이런 바르셀로나의 레전드들이 인터 마이애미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타 선수가 가장 많은 팀은 인터 마이애미가 아닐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FC에는 손흥민과 위고 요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었던 토마스 밀러가 밴쿠버 화이트캡스라는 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LS에도 유명한 선수들 꽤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선수들도 MLS에서 꽤 많은 숫자가 뛰고 있습니다. 일단 왼쪽에 있는 사진부터 보시면 5명이 있죠. 맨 왼쪽 위는 우리나라 선수 아닙니다. 알고 있다고요? 죄송합니다. 자, 오른쪽 위가 정상빈 선수고요. 수원 삼성에서 몸을 담았던 선수고 울버햄튼 소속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지금은 세인트루이스 시티라는 팀에서 뛰고 있고요. 나름 또 미국 짬이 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북현대에서 뛰던 김준홍이라는 선수, 이 선수는 골키퍼고요. 지금 DC 유나이티드 등번호 1번을 달고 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애틀 사운더스라는 팀에 뛰고 있는 김기희라는 선수, 울산 HD 소속이었고요. 이번에 클럽 월드컵도 출전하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호연이라는 선수, 미드필더고요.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소속팀은 이정효 감독 때 광주FC에서 뛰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많은 MLS에서 뛰는 우리나라 선수들도 있다. 또 이 선수들과의 맞대결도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싶고요. 그 다음에 MLS가 일반 리그와는 조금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한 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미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을 좀 이해해야 합니다. 미국이 땅덩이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리그도 좀 나눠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MLS가 총 30개 팀이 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동부, 서부로 나눈 다음에 15개 팀씩 참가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시즌이 총 34경기인데요. 28경기, 그러니까 같은 서부리그에 나를 제외한 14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14팀과 홈앤어웨이로 두 번씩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8경기가 채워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6경기를 이 반대쪽 리그에서 6팀과 무작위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 34경기를 치르고 나서 승점이 쫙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동부에서 9위까지, 서부에서 9위까지 올라간 다음에 8, 9위끼리 한 번 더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긴 팀이 이제 정식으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거죠. 그래서 8개 8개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토너먼트 한 뒤에 우승팀이 가려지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고요. 승강제는 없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1부 리그 말고 하부 리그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승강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MLS에서는 떨어지는 팀이 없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리그겠죠. 정규 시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두 가지 대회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리그스컵입니다. 리그스컵은 뭐냐? 미국 리그하고 멕시코 리그 다 더해서 한번 대회를 하는 거고요. 총 47개 팀이 참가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US 오픈컵이 미국의 FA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US 오픈컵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부 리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MLS 그리고 남은 하부 리그들까지 해서 이제 미국 내 전체 팀과 게임을 하는 그런 대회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챔피언스 리그 같은 큰 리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클럽 월드컵에 자동 진출하게 되고요. 그런 큰 대회까지 따졌을 때는 뭐 대회가 최대 4개 정도 될 수 있겠죠. 여기서 또 깊이 들어가면 좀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흥민 선수가 또 축구 선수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는 새로운 리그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